삼월 팔일 뉴송와이 온라인 Q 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큐티의 주제는 향유 옥합을 깨뜨린 마리아 가정의 어려움입니다. 향유 옥합을 깨뜨린 마리아 가정의 어려움. 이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참 중요한 것을 꼽는다면 사람마다 아마 다 다르겠지만 그래도 공통적으로 꼽을 수 있는 것 하나 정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 바로 그것은 무엇이냐? 가정입니다. 청년대학부 지체들을 만나서 이야기하다 보면 티를 내지 않지만 가정에 아픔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깨어진 부모님, 아프신 부모님, 먼저 하나님의 품으로 식구를 보낸 가정, 물질적인 어려움이 있는 가정 참 많이 있습니다. 모양은 다 다르지만 청년들의 마음에는 가정을 참 사랑하고 바꾸고 싶지만 그리고 그러한 가정을 위해서, 어, 기도하고 있지만, 어, 그렇게 되지 않아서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청년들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바뀌지 않는 것, 어, 아픔이 사라지지 않는 것, 어려움이, 어, 그대로 존재하는 그 문제가 굉장히 큽니다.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새벽에 하나님께 간구하는데 눈물을 흘리며 주님께 간절하게 요청하는데 꿈쩍도 하지 않는 가정을 보면 참 속상하다라는 것이죠. 어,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큐티의 말씀이, 어, 여러분들에게 큰 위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실 오늘 말씀의 중심은요, 나사로입니다. 하지만 저는 나사로가 아닌 마리아 중심으로 이 말씀을 읽었는데요. 먼저 일 절을 읽겠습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어, 이 말씀은 병자의 소개로 시작되는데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을 읽으면요, 나사로의 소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그 사람은 바로 마리아입니다. 이 절입니다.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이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라는 이 말씀이 제 마음을 굉장히 불편하게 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마리아 아닙니까? 값비싼, 아니 자신의 모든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향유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발을 부었던 여인입니다. 제자였던 유다가 마리아를 책망하며 또 옆에 있던 다른 제자들도 그 유다가 책망할 때 그 누구도 마리아의 행위에 대해서 칭찬하거나 유다에게 그렇게 말하지 말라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마도 유다와 동일한 생각들을 아마 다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잘 아시는 것 같이 그러한 상황에서 예수님이 유다에게 그렇게 말하지 말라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유다가 틀렸고 마리아가 옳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마리아를 칭찬합니다. 그랬던 마리아인데, 그랬던 마리아 가정에 어려움이 찾아온 것입니다. 자신의 많은 것들을 예수님께 드리며 심지어 예수님께 칭찬을 받은 마리아라면 아무 어려움이 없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단순히 감기나 작은 상처나 아픔이 아니라 의원도 어떻게 손을 쓸 수 없는 상황까지 이르렀던 것이지요. 예수님께 최고의 것을 드린 마리아의 가정에도 이러한 정말로 인간의 힘으로는 막을 수 없고 어떻게 손 써볼 수 없는 어려움이 찾아왔고 아픔 또한 찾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을 예배해도 어려움은 찾아옵니다. 하나님께 최고의 것을 드려도 어려움이 사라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인생이라면 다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그 어려움이 단순히 어려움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이 어렵고 힘들고 아픈 것이 단순히 고통이 아닌 것은 바로 사 절의 말씀이거든요. 제가 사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clears throat> 지난번 큐티였죠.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 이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모든 순간을 가치 있게 만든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 있을 때 고통도 아픔도 슬픔도 다 하나님의 영광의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무언가 최고의 자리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라고 해서 영광 받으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아픔이 올 때 하나님의 자녀로, 어려움이 올 때에 하나님 안에서, 가정이 아픔이 있을 때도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주 안에 있다면 이 모든 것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냥 예수님을 신뢰한 것입니다. 고통 속에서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저 주 안에서 여러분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이 말씀을 쭉 읽다 보면요, 우리가 말씀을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나사로는 죽습니다. 예수님께서 빨리 오시지 않아서 결국 나사로는 죽고 맙니다. 이미 부패하였고 시신에 냄새가 나는 최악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만 결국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죽음에서 다시 일으켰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들, 가정의 어려움이 좋아지지 않고 완전히 끝날 것 같지 않은 상황, 그리고 심지어 최악의 상황으로 가도 오늘 마리아 가정을 기억하시며 또 생각하시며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길 원합니다. 참 어렵지만 믿음의 선배들은 이러한 삶을 보여줬습니다. 성경은 이것이 사실이냐 과학적으로 맞느냐가 아니라 신앙으로서 이게 정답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믿으십시다. 힘을 다해 믿으십시다. 변화하지 않을 것 같은 우리 가정, 바다 끝까지 내려가 완전하게 무너진 우리의 가정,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결국에 다시 일으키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 또한 일으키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정 가운데 어려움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많은 것을 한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한다고 하지만 왜 우리 가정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무너진 가정들이 바뀔 모양이 전혀 없습니다. 여전히 힘들고 눈물나고 아프고 괴롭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이 향유옥합을 깨뜨려 주님께 최고의 섬김을 보여줬던, 그리고 예수님께 칭찬받고 인정받고 사랑받았던 마리아의 가정에도 이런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어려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다면 다행이지만 우리가 할 수 없음은 어, 마리아 또한 그랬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마리아도 그냥 하나님을 신뢰했던 것처럼 우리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 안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마지막 모든 것들을 일으키시고 바뀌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는 그 순간을 우리 두 눈으로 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